교독하겠습니다. 로마서 4장 9절부터 12절까지 교독합니다. 4장 9절부터 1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가 할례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후 예배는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후 예배도 함께 하시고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주의 음성이 들려줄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듣고 깨닫고 믿음으로 화답하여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고 아버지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다 받고 은혜와 복 가운데 예배드리는 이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본문 앞에 있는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이 증인으로 내세웠던 두 사람 아브라함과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 길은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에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할례와 같은, 요즘 말로 하면 세례와 같은 종교의식에 기인하는 것이 아니고 역시 믿음 한 가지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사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오직 믿음밖에 없는 것을 확인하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첫째로 생각할 것은 믿음으로 사죄의 복을 받는 대상자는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봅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자, 그런즉 이 복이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 다윗이 누렸던 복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다윗이 간음죄를 저질렀습니다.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살인죄도 저질렀습니다. 다윗이 자기 마음속에 죄를 품고 있을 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온종일 신음을 했습니다. 뼈마디가 녹아내리는 듯한 아픔이 있었습니다. 몸속에 있는 진액이 다 빠져버리는 듯한 괴로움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나단 선지자의 도움을 받고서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철저하게 회개를 하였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사죄의 은총을 다윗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윗의 모든 불법을 다 사해 주시고 그의 죄를 덮어주시고 가려 주셨습니다. 다윗의 죄를 하나님은 더 이상 인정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를 의롭게 해주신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를 짓누르고 있는 죄의 중압감에서 벗어나서 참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을 때 그 감격, 그 기쁨, 그 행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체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런 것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본문 9절에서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누린 이 복이 할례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이라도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이 누린 이 복은 다윗 한 사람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보다 훨씬 이전에 아브라함도 똑같은 사죄의 은총을 누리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9절 하반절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무릇이라는 것은 왜냐하면이라는 거죠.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죄의 은총을 똑같이 누렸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할례 받기 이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런 질문이 생겨날 수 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할례 받기 이전이냐? 그렇지 않으면 할례 받고 난 이후냐? 자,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할례 받기 이전입니까? 할례 받기 이후입니까?
이전이죠, 이전. 그래서 사도 바울이 10절에 설명을 하는데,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언제냐 할 때에 바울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아브라함은 아직 할례를 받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 할례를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과정을 정확하게 지금 그 팩트 체크를 하는 거예요. 팩트 체크. 그래서 할례를 받기 전이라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 아브라함이 그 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할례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다윗이 누렸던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는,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이 행복을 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죄의 은총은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할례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무할례자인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해당된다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이것이 분명하게 나타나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창세기 15장 6절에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을 믿은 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것이 15장 6절에 나오는데, 그 다음에 할례가 언제 나오냐면 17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장수로는 2장 뒤인데 시간적으로는 14년 뒤입니다. 14년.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고 이미 다 이것이 이제 해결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14년이라는 기간이 흐른 다음에 성경으로는 2장이 지난 17장에서 비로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뒤늦게 할례를 행하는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무엇인가 하면, 할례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결과이지 원인이 아니라는 거죠. 할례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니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할례라는 것이 그 다음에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의롭다함을 받은 이후에 명령하신 할례의 의미는 그럼 무엇일까? 그런 의문이 들 수 있죠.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의롭다 해주셨으면 됐지, 그 뒤에 또 할례를 명했을까? 그래서 할례 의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본문 11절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례는 하나의 표, 인치는 것이라는 거죠. 확인 도장을 찍어줄 뿐이에요. 너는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래서 그 뒤에 표로 이제 확인서를 써주는 거예요. 그렇게 됐다고 확인서를 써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으니 확인서를 써주는 것이지 확인서가 일 자체는 아니잖아요. 자, 이 할례 자체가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금반지를 사면 금반지 이제 보증서가 상자에 같이 딸려 나오지 않습니까? 순도 뭐 99.9% 뭐 이렇게 금반지를 판 금은방의 이름이 적혀 있고 이제 금은방에 그 확인 도장이 찍혀 있어요. 그럼 이때 금반지가 중요합니까? 보증서가 중요합니까? 언뜻 보면 보증서가 있어야 모든 게 될 것 같은데, 그러나 금반지가 없으면, 더군다나 금반지가 가짜라고 한다면 이런 보증서는 100장이 아니라 10,000장이 있어도 소용이 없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할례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표, 그것을 보증서를 써준 거예요. 아, 이 사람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할례로 그것을 표시해 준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도 마찬가지예요. 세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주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지 않은 사람에게 세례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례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예를 들면 자, 두 사람의 남녀가 만났어요. 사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인 가정을 이루면서 결혼 신고를 했어요. 그런데 아직 결혼식을 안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부부입니까? 아닙니까? 결혼신고서까지 다 제출했고 같이 살고 있고 아기를 낳았으면 부부잖아요. 결혼식은 뭡니까? 많은 사람 앞에서 우리가 결혼했습니다. 알리는 거잖아요. 당당하게. 예, 그래야 이제 결혼식을 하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에 결혼한 부부로 당당하게 표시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세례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는 것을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그것을 다시 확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믿는 걸 자꾸 숨기고 다니는 게 아니고 공식적으로 세례를 받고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하고 만방에 공표를 하는 거예요. 할례가 바로 그와 같은 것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주시고 나서 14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그 뒤에 다시 할례를 명령하셨는가? 예, 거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겁니다. 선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11절 하반절부터 12절까지 설명을 해주는데 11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번 생각해 보죠. 만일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면 그 다음에 할례 받지 못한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것이 전통이 될 것 아니겠어요? 아, 할례를 받아야 그 다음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일이 나오지 않겠는가? 실제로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초대교회에 복음을 전하면서 유대주의자들이 그렇게 전파하고 다녔을 때에 바울이 아주 호되게 책망을 하잖아요. 할례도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같이 곁들여서 나가니까 율법도 지켜야, 예수도 믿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예수도 믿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정말 저주를 받으리라 하고 아주 호되게 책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할례 받지 못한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이 되기 위해서 그 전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뒤늦게 할례 받는 걸로 보증의 확증 도장을 찍어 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할례 받지 않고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예가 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처럼 후예된 우리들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 12절에 있는 말씀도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자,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어서 할례를 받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번에는 할례 받은 유대인들이 큰일 날 뻔한 거죠. 아브라함과 할례 받은 유대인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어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례 받은 유대인들이 할례 받지 못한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섬길 이유가 없어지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할례를 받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할례 받은 유대인들의 조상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할례 받은 사람들의 조상도 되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의 조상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는 받았든지 받지 않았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12절 하반절이 설명을 해줍니다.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걸어갔던 발자취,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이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 사람이 아브라함의 진정한 후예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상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처럼 그 사람도 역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은 다 놓쳐도 괜찮은데 한 가지 꼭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믿음, 믿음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어떤 목사님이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에 올라갔어요. 천국에 가보니까 천사가 천국문에 서 있는데 손에 아주 큰 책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 천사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천국에 들어가고자 할 때마다 일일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책을 펴서 과연 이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봅니다. 이제 그 목사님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호기심을 가지고 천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적어도 몇 점을 받아야 됩니까? 천사가 대답하기를 100점입니다. 거기서 1점만 모자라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목사님이 난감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온 삶이 있는데 용기 좀 내보자. 그래서 이제 천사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비록 부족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양무리를 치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왔다고 자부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천사가 몇 점을 주었을까요? 1점이요 그랬어요. 1점을 주었습니다. 목회하기 위해 그렇게 애를 썼는데 천사가 준 점수가 1점밖에 안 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지요. 또 목사님이 한참을 생각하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여러 사람이 예수를 믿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천사가 이번에는 몇 점을 주었을까요? 역시 1.25 했습니다. 합쳐서 2점밖에 안 되니 목사님이 얼마나 실망을 했겠습니까? 한참 뒤에 머리를 짜내어 또 말했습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목사의 삶이 비록 넉넉하지는 못하지만 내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또 몇 점을 주었을까요? 역시 1.25 합니다. 자, 있는 머리 없는 머리 다 짜내서 이야기를 했는데 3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는 천국에 들어갈 재간이 없는 겁니다. 결국 이 목사님은 될 줄 알았는데 안 되고 절망에 빠져버렸어요. 그 깊은 절망이 찾아오면서 자기도 모르게 외치는 거예요. 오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제가 이 천국에 들어갈 재간이 없습니다. 그때 갑자기 천사가 100점이요 하고 큰 소리를 내는 거예요.
자, 천사가 목사님의 입에서 나오는 무슨 소리를 듣고 100점을 주었습니까? 안 들으셨어요? 천국에 들어갈 때 안 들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잘 들어야 돼요. 예, 목사님이 은혜를 구했잖아요. 은혜가 아니면 저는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소리가 목사님 입에서 나오자마자 천사가 100점을 주는 거예요. 물론 꾸며낸 이야기죠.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있습니다. 천국은 내가 잘나서 내 힘으로 내 공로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우리가 예수가 믿어지게 함으로 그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내가 의롭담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 이 땅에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걸 내세워 가지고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그랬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난 로마서 4장 5절에 말씀하셨죠? 예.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고 했어요. 일했느냐 안 했느냐 그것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경건하게 살았느냐 살지 못했느냐 그것을 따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제가 꼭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꼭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로가 아니고 선한 일이 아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그런데도 여전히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전혀 예수 믿는 사람같이 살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잖아요. 항상 순서가 있단 말이죠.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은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힘을 다해 노력을 하는 거예요. 역시 이것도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면 성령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내 속에서 역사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진정으로 거듭났으면요, 자연히 노력하게 돼요. 말씀 따라 살려고 노력하게 되는 거, 내가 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고 성령이 강권적으로 그것을 따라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은 아무 공로가 없어요. 일한 것이 없어도 돼요. 은혜로 되는 거예요. 신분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가 변화되고 정말 은혜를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어떻게 살까 고민 고민하면서 우리는 말씀 따라 살고 명령 따라 선행을 하는 것이고, 명령 따라 서로 용서하는 것이고, 명령 따라 서로 화해하고 화목하는 것이고, 명령 따라 다른 사람을 위해 섬기는 것이고, 겸손하게 사는 것이고, 이것은 그 다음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 생명의 씨가 땅에 떨어졌으면, 정말 구원받았으면 씨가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나와야 되잖아요. 싹이 안 나오면 죽은 씨예요. 애초에 성령의 거듭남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예수 믿고 주여 주여 해도 이 생명의 씨가 심어졌으면 반드시 싹이 나야 돼요. 늦게 나오더라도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싹이 돋고 줄기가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데, 열매, 우리 예수님께서 나무의 열매를 보고 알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열매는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잖아요. 보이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 다음이 보여야 돼요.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면 그 구원받은 것이 열매로 보여야 되는 거예요. 평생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평생 살면서 변화받은 것이 안 보인다. 예수 믿는 사람다운 것이 안 보인다. 애초에 이 사람은 진실로 예수님 믿은 것도 아니고요, 성령으로 거듭난 것도 아니고요, 구원받지 않은 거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도 모르죠. 우리 속 사람이 어떻게 됐는지는 내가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중심을 보는 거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이 속으로 변화되어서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겉으로 보이는 열매를 예수님이 강조하셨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죄성을 우리가 완전히 없앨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어도 변화를 일으키면서도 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정말 내가 완전하게 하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마음에 죄로 깨달아져서 매일매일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특징이지, 나는 회개할 게 없어, 이제 예수 믿었으니까 그러면서 아주 당당하고 떳떳하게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사는 거 절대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 오직 믿음인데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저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가 그 속에 포함되지 않기 위해서 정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제가 생각나게 해달라고 하고 깨닫고, 그리고 또 그때마다 회개하고 또 잘못된 길로 가지 않는가 스스로를 점검하고, 저는 그렇게 살아요. 그렇다고 제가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믿음인데 참된 믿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했습니다. 학생은 공부하면서 살아갑니다. 농부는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장사꾼은 장사를 하면서 살아가는데 성도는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믿음 한 가지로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그러나 오직 믿음, 예수 신앙, 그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날마다 역사하시고 우리를 강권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요구하실 때 우리가 순종을 하면 주님은 기뻐하시고 그 다음에 말씀에 따라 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도 내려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고 커지고 돈독해지는 귀한 은혜가 다 있게 되시기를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